바쁜 일상 때문에 건강관리에 소홀해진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업무 내 스트레스나 불규칙한 생활 습관은 면역 기능을 약화시키고 우울증과 같은 정신질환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현명한 건강관리가 필요한 이 시점에 옛날로 돌아가서 우리 선조들이 어떻게 건강관리를 했는지 알아볼까요? 오늘은 조선시대 왕 중 가장 장수했다고 알려진 영조의 건강관리법의 얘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영조는 조선시대 왕 중 가장 오래 산 왕으로 83세에 돌아가셨습니다. 당시에 조선시대 왕들의 평균 수명이 47세였음을 비추어봤을 때 굉장히 장수하셨다고 할 수 있는데요. 조선의 27명 왕 중에서 환갑을 넘긴 왕이 태조와 정종, 광해군과 영조, 고종 이렇게 5명뿐이라고 합니다. 사실 왕이면 왠지 매일 놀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물론 진짜 놀았던 왕도 계시지만 당시 조선시대의 모든 권력이 왕에게 집중되다 보니 막중한 업무가 주어지는 것은 물론 아침 일찍부터 밤 늦게까지 혹독한 일과를 치러야 했다고 하는데요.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온갖 병이 뒤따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 속에서 영조의 장수는 더 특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 왕의 비서기관이었던 승정원에 있는 책 승정원 일기에 따르면 영조는 어릴 때부터 잔병이 많고 특히 몸이 차서 복통이 자주 있는 전체적으로 건강한 체질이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허약했던 영조가 장수에서 첫 번째 비결은 적게 먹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보통 조선의 왕은 하루에 5번 상차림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영조는 그것을 3번으로 줄이고 식사 시간도 통일시켜서 그 시간에 아주 정확하게 지켰다고 하네요. 고기 반찬이 없으면 식사를 하지 않을 정도로 고기를 좋아해서 나중에 당뇨나 비만 등의 질환을 앓았던 세종과는 달리 영조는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면서 육식은 즐기지 않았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밥 역시 하얀 쌀밥보다는 현미와 잡곡을 섞은 밥으로 식사를 했고 자신의 체질과 맞는 약초, 인삼을 꼭 챙겨 먹었다고 합니다. 기록에 의하면 1년에 인삼을 10근이나 먹은 적도 있다고 하네요. 무엇보다 영조가 건강에 신경 썼다고 알 수 있는 부분은 건강검진을 받은 수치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승정원의 일기에 따르면 영조는 재위 52년 동안 건강검진을 총 7284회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52년 동안 7284회면 1년에 140회, 월평균 11회, 그러니까 거의 3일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받은 셈이죠. 영조의 건강 비법은 소식과 규칙적인 식습관, 채식 위주의 식사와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결코 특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권력의 최정점에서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있는 영조는 절제하는 식습관으로 건강을 유지했는데요. 이렇게 보면 최고의 건강관리는 절제와 균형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경쟁과 바쁜 삶을 소화하다 보니 자신의 건강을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이 시기에 절제와 균형을 통해서 좀 더 건강한 삶에 도전해보시는 건 어떤가요?